네, 오늘 시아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시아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움직임 좀 잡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여기 지점에좀 추가적인 설명 드릴 건데, 우선 지금 요 자리는 지켜내야 되기는 합니다. 단기적으로 봐도 중요한 자리였고 그 전에 있었던 중요한 자리로 봐도 지지구간 좀 형성할 가능성들이 있는 자리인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하락 추세는 돌파를 최근에 거의 한 6개월 동안 이어졌었던 하락 추세 돌파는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우선 하락은 어느 정도 잡은 시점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어차피 과거에 중요했던 자리들 근처기 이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추가적인 낙폭은 조금 더 제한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판단을 하면서 우선 보고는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앞으로 어떤 흐름들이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냐면 어쨌든 하락. 돌파를 하면서 흐름을 잡아냈다 라고 하면 그때서부터는 하락 다음엔 뭐예요 여러분들 하락 다음엔 하락 다음에 이제 이 그림으로 넘겨요 하락 다음에는 하락이 끝나면 이 그림으로 넘어갑니다. 하락 다음 상승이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항상 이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예, 어떤 그림이 나오더라도 물론 이파동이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닌데 거의 안 나옵니다. 어쨌든 우리는 하루 하루 이틀 뭐 원투데이 매매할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매매를 할 건데 가장 높은 확률 쪽으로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앞으로도 내가 살아남는데 있어서 확률이 높겠죠. 이 그림은 거의 잘안 나온다. 항상 이 그림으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 그림으로 항상 그래서 요 하락 다음엔 행보가 나올 가능성이 높. 라는 거 이게 뭐 이제 여러분들이 안읽게 설명을 드리면 하락이 이렇게 쫙 나오고 나서 이 돌파를 했다라는 건 브레이크를 잡은 거예요. 근데 시속이 이렇게 가팔라. 막 시속 한 150km 달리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그 자리에서 밟는 순간 딱 멈춰지는 게 아니란 말이죠. 떨어지려는 이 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끼익 밀리면서 마감을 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옆으로 가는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끼익 하는 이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거야, 다. 그래서 속력이 줄어들어야, 그래야 이제 이 하락하려는 힘이 사라져야 올라갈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지금 하락이 나온 상황에서부터 이제 당분간은 돌파는 만들었으니까 옆으로 갈 가능성이 좀더 높겠구나라는 관점으로 좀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느냐. 어차피 이렇게 옆으로 간다고 했죠. 그럼 옆으로 가는 동안 굳이 약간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움직일 건데. 굳이 여기서 뭔가를 하려고 하실 필요는 사실 전 없다라고 봅니다. 뭐 물론, 박스권 매매로 접근하는 것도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이게 수율이 별로 안 나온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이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고, 루즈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들어가기보다는, 그냥 여기는 관망만 하시면서, 오랜 게 화끈하게 터지는 자리 먹는 게더 편하단 말이죠. 그래서, 깔끔하게 이 자리는 그냥 버리는 걸로 하고, 왔다 갔다 더 해줄 거예요. 나중에, 이 왔다 갔다 하다가, 이 박스권 돌파가 나오면, 그때 진입타점을 잡는 게, 훨씬 더 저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되게 편안하고요. 그래서 요거 돌파 나오면 나중에 그때 공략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 그래서 그 전까지 그냥 관목만 하시고, 우리 뭐 수박 먹을 때도 여러분들 과일, 수박 먹을 때도 어? 굳이 껍질까지, 껍질이 몸에 좋다라고 해도 먹지 않잖아 먹기 불편하니까. 뭐 포도도 뭐 물론 드시는 분도 있겠지만, 뭐 저는 안 먹거든요 우선. 그래가지고. 우리는 굳이 이 껍질까지 먹을 필요 없다 껍질은 그냥 먹지 말고 딱 먹기 좋은 속살만 제대로 먹자 이런 관점으로 왔다갔다 해줄 거니까 이거는 버리시고 나중에 돌파가 위로 나오면 밑으로 깨지면 그냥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위로 돌파가 나와주면 그때 공략을 하셔서 10원까지 1차로 먹고 나머지 터지면 30원까지 먹는 전략으로 가져가 보시는 게더 적절하니까 요거 좀 체크하시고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타점이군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 혹시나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가뭐 아니면 목표 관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뭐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제 공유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거 지금 찍고 있어서 지금까지 얘기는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섯옆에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 그래서 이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을 좀 하시면서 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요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치월장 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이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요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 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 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따어서잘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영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요것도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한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일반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이런 아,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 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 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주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앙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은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아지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주 줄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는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장 브리핑 매일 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오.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으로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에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 고 "라고 하는 거니까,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 주시면 이 방으로 안내 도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